임플란트 수술 후 당연히 금지죠.
무조건 안 됩니다. 정말 잇몸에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이번 기회에 완전히 끊으시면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리지만 그런 분은 잘 안 계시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입니다.
원장님, 오늘은 임플란트 후 주의사항에 대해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 수술하신 환자분들에게 보통 어떤 안내가 나갈까요?
저희가 수술하시고 나서 환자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다음 세 가지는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첫 번째는 지혈. 수술부에서 피가 나는 거를 이제 멈추게 하는 거를 말을 하는데요. 저희 수술 후에 거즈를 물려드리는데 이 거즈는 2시간 동안 지그시 꽉 물고 계시는 게 좋고요. 거즈가 이제 그 수술 부위에서 나는 피를 좀 막아서 피가 응고되면서 피딱지가 생기게 하고 피딱지가 상처 부위를 아물게 하니까 2시간은 꼭 거즈를 물고 계시는 게 좋고, 너무 자주 바꿔 끼시면 오히려 피딱지가 깨지면서 피가 다시 날 수 있으니까 2시간 정도마다 교체를 해주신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고, 비슷하게는 이제 침을 뱉거나 좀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금지하시는 게 좋아요. 둘 다 입안에 압력을 세게 주는 그런 행위들인데, 말씀드린 피딱지가 그런 압력들로 인해서 깨지면 피가 다시 날 수 있기 때문에 침을 뱉거나 빨대를 사용하는 건 피해 주시고, 침이나 피가 입안에 고인다면 삼키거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흘려 보내시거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약을 좀 드셔야 되는데요. 저희가 수술 후에 처방해드리는 약은 수술 종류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지만 항생제, 또 진통 소염제, 또 위장 보호제, 또 소독 가글액 이런 것들을 처방을 해드려요. 항생제는 우리가 수술한 부위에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런 상처가 입안에 있는 세균들로 다시 감염이 되는 거를 좀 예방해주는 그런 역할로 항생제를 드시게 되고, 그래서 수술 부위가 아프지 않더라도 이런 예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생제는 끝까지 다 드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진통소염제는 수술하고 아프지 마시라고 드시고, 또 가글액도 그런 수술 부위에 세균을 줄여주려고 처방을 해드리고, 이런 약들을 좀 많이 드시다 보면 위나 장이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장 보호제도 같이 처방을 해드리니까 약은 빠뜨리지 말고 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찜질에 관한 것인데요. 수술 후에 48시간까지 만 이틀이죠. 이때는 냉찜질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. 이러한 냉찜질은 수술 부위에서 나는 열감이나 통증을 줄여줄 수 있고, 수술 부위로 가는 혈관들을 수축시켜서 피가 나는 것도 막을 수 있고, 또 이런 혈관들로 인해서 붓기가 생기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수술하고 48시간이 지난 3일차부터는 냉찜질이 아닌 온찜질을 하시는 게 좋은데, 이제 온찜질을 하시면은 그쪽으로 다시 혈액순환이 좀 원활하게 되면서 상처 부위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치유가 될 수가 있고, 또 붓기나 멍이 이때부터는 냉찜질이 아니라 온찜질을 해주시면 붓기가 최고조로 올라갔다가 점점 줄어드는 속도를 빨리 할 수 있어서 환자분이 좀 더 빨리 편해지실 수가 있고요. 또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겁게 하시면 좀 피부 자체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너무 뜨겁게 하지 마시고, 또 너무 오래 대고 계시는 것도 좀 피하시고 뗐다 붙였다 좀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.
원장님, 그런데 2시간이 지나도 지혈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2시간 후에 거즈를 빼봤는데 피가 계속 나는 것 같다고 하면 새 거즈를 사용해서 다시 꽉 물어주셔야 됩니다. 간혹 그 수술 부위가 아프다는 것 때문에 꽉 힘줘서 못 무시는 분들이 좀 있거나, 아니면 그 수술 부위가 아니라 주변 치아에 물리다 보니까 수술 부위에 압력을 좀 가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요. 다시 새 거즈를 무실 때 거즈를 좀 여러 장 겹치거나 거즈를 한 번, 두 번 잘 접어서 수술 부위에 정확하게 좁은 부위에 좀 거즈가 닿고 압력을 가할 수 있게 물어주시는 것이 좋고요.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, 저희가 여분의 거즈를 드릴 때가 있는데 여분 거즈를 다시 무실 때는 이 거즈를 그냥 마른 채로 무시는 게 아니라 깨끗한 물에 적셔서 무시면 더 좋아요. 왜냐면 마른 거즈는 입안에 들어가서 피딱지가 달라붙게 되면 이 거즈를 뺄 때 이 피딱지가 같이 떨어지면서 그때 다시 피가 날 수 있거든요.
그럼 지혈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지혈이 좀 되었는지 궁금하실 텐데, 지혈이 됐는지 계속 거즈를 자꾸 뺐다 꼈다 해보게 되면 압박이 충분히 가해지지 않을 수 있고 말씀드린 피딱지가 같이 떨어지면서 피가 다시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거즈는 빼지 말고 확인하시는 게 좋은데, 문제가 날 정도로 피가 계속 난다고 하면은 입안에 피가 고이다가 막 넘쳐서 목으로 계속 넘어가거나 아니면 입으로 막 흘러나오는 정도가 될 거거든요. 근데 입안에는 침도 원래 많기 때문에 이제 피가 고이는지 침이 같이 고이는지 알 수가 좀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거즈를 물고 있는 상태로 이렇게 고개를 숙여봐서 침을 좀 흘려 보내보고, 아주 빨간 피가 많이 흘러나오면 아직도 피가 나고 있는 것이 있고, 묽은 색깔이거나 침이 대부분이면 아직 피는 멈췄는데 침이랑 같이 섞여서 많이 나오는 걸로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요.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2시간이 지나서 거즈를 다시 물었는데 계속 피가 고인다고 하면은 병원에 다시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붓기는 보통 얼마나 가나요?
수술 후 붓기는 환자분에 따라서 또 수술 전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보통 피부가 얇거나 약한 여성분들이 붓기가 조금 더 있을 수 있고요. 염증이 심하게 있던 치아를 뺐다거나 뼈 이식을 같이 해줬다거나 하면 조금 더 부을 수가 있고요. 이제 밤에 더 심할 수가 있는데, 누워 계시면서 머리가 낮게 있으면 입안으로 피가 더 많이 모이면서 부종이 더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. 그래서 붓기는 보통 수술한 다음 다음 날 아침까지가 제일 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이때 48시간 냉찜질을 해주시는 거고요. 이후에는 점점 줄어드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혹시 줄어들지 않고 계속된다거나 이틀 지나고도 더 붓는다고 하시면은 또 치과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임플란트 수술 후 당연히 술이랑 담배는 금지죠.
술, 담배는 진짜 무조건 안 됩니다. 흡연은 정말 잇몸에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. 담배를 피게 되면 잇몸으로 가는 혈관을 좁게 만들어서 잇몸의 혈액순환을 막아버리거든요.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었다든지 뼈이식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를 고생해서 했는데 여기에 혈액이 막 가서 치유가 일어나고 아물고 해야 되는데 이걸 직접적으로 좀 막아버리니까 혈액순환을 막아서 애써 해놓은 게 다 망가지실 수가 있어요.
그리고 수술 직후에 술을 드시면 알코올 성분이 혈액이 응고되는 걸 막아서 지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감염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술을 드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모든 주의사항을 음주하시고 까먹어서 안 지키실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
금주나 금연 얼마나 해야 할까요?
임플란트라고 하면 임플란트가 뼈랑 잘 굳어질 때까지 이 정도로 기간을 말씀을 드리는데요. 이번 기회에 완전히 끊으시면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리지만 그런 분은 잘 안 계시더라고요. 보통 4주에서 8주, 만약에 뼈이식 같은 수술을 했다면 조금 더 걸리니까 완전히 좀 굳어지고 아물 때까지는 금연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특히 담배는 가장 큰 임플란트 실패 원인 중에 하나이니까 제발 금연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양치질 해도 될까요?
수술부위가 아파서 그러시는지 아니면 그쪽에 자극 가는 게 조심스러워서 그러신지 양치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좀 간혹 있어요. 양치질은 꼭 해주셔야 되고요. 수술 당일날은 부드러운 유동식이나 부드러운 음식 같은 걸 드시고 양치는 그 상처 부위만 제외하고 똑같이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이틀 정도 지나서 지혈이 잘 되었을 때는 수술 부위도 닦아주셔도 되는데, 다만 수술 부위 잇몸을 막 직접 빡빡 닦아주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. 지나가듯이 살살 닦아주시면 충분하고요. 상처가 많이 아물고 실밥을 제거하는 보통 일주일 정도가 지난 후에는 평소와 같이 다른 모든 치아들을 양치질을 꼼꼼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에 가글액을 사용을 하시게 될 경우에 알코올이 포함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은 수술 부위가 아물 때까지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. 병원에서 처방받으신 가글액이나 약국에서 파는 생리식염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이외에 또 주의해야 할 게 있을까요?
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코 옆에 있는 이런 부분에 뼈이식을 하는 수술을 하신 분들이 계신데, 뼈이식한 부분이 코에 가까웠기 때문에 코를 세게 푸는 행위를 피해 주셔야 돼요. 코를 세게 풀면 뼈이식을 해놓은 것들이라든지 상악동을 거상해 놓은 부분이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잘 굳어질 때까지 몇 주 정도는 코를 세게 푸는 걸 피하시고, 재채기가 나더라도 입을 막고 세게 압력이 걸리지 않게 바깥으로 뱉어서 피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아요.
지금까지 말씀 주신 것들만 조심하면 임플란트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거 맞죠?
네, 임플란트 수술에 성공을 하고 이러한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면 성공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, 지속적인 관리도 물론 해주셔야 돼요. 지속적인 관리가 동반되지 않는다면 또 다른 합병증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, 그 경우에는 이 힘든 수술과 과정을 다시 하셔야 되니까요. 정기 검진을 받으면서 혹시나 조기에 이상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지 발견을 해서 처치를 하거나 예방을 할 수 있게 미리미리 검진을 받으면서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임플란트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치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고 10년 이상을 목표로 잘 사용하실 수 있는 튼튼한 임플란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움이 되는 치과 지식을 말이 되게 풀어드리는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